안녕하세요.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나도 모르게 개설되는 계좌를 이제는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나도 모르게 개설되는 계좌를 이제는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로 사전에 차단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금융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로 비대면 계좌 개설이 활성화되는 등 금융 소비자의 거래 편의성은 제고되었으나 원격 제어 앱 설치 등을 통해 탈취된 개인정보를 악용하여 본인도 모르게 비대면 계좌 개설이 이루어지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범죄자들은 이렇게 개설된 계좌를 보이스피싱, 자금 세탁 등 각종 불법 자금의 수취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어 통장 명의자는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범죄 행위에 연루될 위험이 있고, 또한 비대면 계좌 개설이 불법 자금 수취 수단에 그치지 않고 비대면 대출의 실행으로 이어질 경우 그 피해 규모는 더욱더 확산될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보이스피싱 범죄 확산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대면 대출 차단만으로는 개인정보 탈취 등으로 발생할 수 있는 보이스피싱 피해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완전히 불식되기 어렵고 개인의 금전 피해 외에도 범죄 수익의 주요 통로로 사용되는 계좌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필요성이 제기되어 비대면 계좌 개설까지 안심 차단을 확대하여 피해 예방 체계를 강화하였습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 차단 서비스의 주요 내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은행, 상호금융 등 삼천육백십삼 개 금융회사가 참여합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 차단 서비스는 본인이 원하지 않는 수시 입출식 계좌가 비대면으로 신규 개설되지 않도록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거래 중인 금융회사를 통해 신청합니다. 이용자가 동서비스를 이용하려면 현재 거래 중인 은행, 저축은행, 농협, 수협, 신협, 새마을금고, 산림조합, 우체국의 영업점 등을 직접 방문하거나 은행 인터넷 뱅킹 및 금융결제원의 Account Info, 비대면 신청 채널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에 가입한 이후 이용자가 신규 수시 입출식 수신 거래를 하고자 할 경우에는 기존 거래 여부와 무관하게 가까운 금융회사 영업점을 방문하여 손쉽게 동서비스를 해제할 수 있으며 해제 후에는 즉시 수시 입출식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신청 내역을 주기적으로 통지해줍니다. 금융회사는 이용자에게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신청 내역을 신청 및 해제 시에 통지할 뿐 아니라 신청 사실을 반기 일 회, 문자, 이메일 등으로 주기적으로 통지함으로써 서비스 이용 편의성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동서비스의 신청 내역은 한국신용정보원이 운영하는 본인 신용정보 열람 서비스 홈페이지를 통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질문, 응답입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는 어디에서 신청하고 해제할 수 있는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 적용 대상은 무엇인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이 차단되는 금융회사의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신청도 가능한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리 신청 및 해제도 가능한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심 차단을 신청한 이용자가 수시 입출식 계좌 개설이 필요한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심차단 신청 이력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신청 방법으로 어카운트 인포 앱 관련 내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적용 예시로 은행 및 모바일 뱅킹 관련 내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안내 자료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